안녕하세요, 날돈마케팅입니다. 어, 요즘에 그 지식인 질문 중에 재밌는 질문이 있어서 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뭐 블로그 운영하시면서 업체에서 뭐 협찬해 준다는 제안 많이 받았을 거예요. 쪽지나 메일로, 디엠이나. 근데 이게 과연 사기일까 진짜일까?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식인 질문 중에 인스타 협찬 사기인 것 같죠? 뭐 이런 내용이 왔어요. 이분 같은 경우 본인의 지, 그 인스타그램 계정 내용도 올려드렸는데, 올려주셨는데 게시물이 하나도 없는데도 이런 협찬 내용 쪽 디엠이 왔다고, 이게 과연 사기일까? 어, 질문을 올려드렸어요. 일단은 이게 이 디엠이 무작위로 랜덤으로 발송돼서 이제 그 아무 인스타그램 게시물 없는 계정에도 무작위 발송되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업체에서 컨택을 해보고 이 계, 이 계정이 계정에 협찬을 하면은 홍보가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누고 나눠서 이제 진짜로 사기가 아니고 협찬을 받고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근데 보통은 제가 보기엔 좀 안 좋게 끝날 가능성이 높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정보 요구 시에는 절대 하지 마세요. 뭐 카, 뭐 카카오톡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블로그 아이디라든가 패스워드나 어, 그리고 뭐 주민번호 그런 걸 요구 시에는 절대 절대 하, 안 하시면 됩니다. 그 굳이 해야 된다면 선불을 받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절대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게 무작위 발송이 아니라 뭐 직접 컨, 보고 컨택 그 디엠을 주, 넣은 거라면 백 퍼센트 사기인 게 맞죠. 뭐 게시물도 없고 팔로워도 없는데 어, 삼십만 원 선지급하고, 아, 선지급이 아니다. 어, 홍보감사비 삼십만 원 지급하고 제품도 준다는데 솔직히 이런 거 혹하는 분 요즘에는 없을 거예요. 하도 뭐냐 그 스팸이나 그 뭐지 스팸 전화 등 뭐 많이 단련들 되셨잖아요. 문자나. 그래서 이런 거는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뭐 그 협찬 관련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 좋은 의견이나 뭐 다른 의견 있으시면 궁금하신 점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이상 날돈마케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